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최근 마무리된 유러피안 체스 클럽컵에서 경기 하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인도를 대표하는 젊은 그랜드마스터 아르준 에리가이시가 어, 러시아의 드미트리 안드레이킨을 상대하게 됐는데요. 뭐 안드레이킨이라 한다 그러면 어, 칼슨과 동갑으로 이제는 뭐 거의 베테랑으로 이제 불려도 될 만한 일단 선수인데 어, 줄곧 이천칠백에서 경쟁하는 굉장히 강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선수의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는 이 포로 시작이 되고요. 자, 오프닝은 카로칸 디펜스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 이제 씨 식스를 발판 삼아서 디 파이브로 밀고 나왔을 때, 자, 백이 이 파이브로 좀 더 넓은 공간을 확보하면서 경기를 풀어가죠. 자, 그리고 여기서 흑이 곧장 씨 파이브로 나오게 되는데요. 어, 이거는 일단 이 브레이크를 조금 가속화시켰다, 뭐 이렇게는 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좀 일반적인 라인이라 그러면, 그러니까 비숍을 바깥으로 꺼내고, 그 다음 이 식스로 구조 잡아놓고, 그 다음에 씨 파이브 혹은 에프 식스로 이제 브레이크를 하면서 경기를 풀어가거든요. 자, 근데 이제 비숍이 바깥으로 나왔다고 하는 부분을 이용해서 백이, 그러니까 폰을 이용해서 얘를 이제 잡으러 간다거나, 그러니까 혹은 이 비숍을 이제 공격하면서 경기를 풀어가는, 그러니까 형태로 좀 풀어갈 수 있는 몇 가지 아이디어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씨 파이브를 좀 빠르게 하면서 일단은 이 폰 구조부터 그러니까 좀 부수고선 이제 들어가겠다는 아이디어를 가져가는데요. 자, 이거는 마치 좀 프렌치 디펜스를 하는 듯한 좀 느낌이 있기도 합니다. 자, 근데 지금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프렌치 디펜스가 아니기 때문에 흑이 이 식스를 하지 않았어요. 자, 그 말은 이제 비숍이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아이디어를 가진다, 뭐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프렌치 디펜스라 그러면 이제 흑이 이 식스를 발판 삼아서 이렇게 그 디 파이브로 나오거든요. 그 다음 폰 구조 닫혔을 때 당연히 씨 파이브로 이렇게 이제 브레이크를 하면서 경기를 푸는데, 근데 이 경우라 그러면 비숍이 그 이제 폰 구조 안, 그 안쪽에 갇히면서 얘가 좀 활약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 문제를 뭔가, 그러니까 이 그 비숍길을 열어놓고, 자, 그리고 나서 이 브레이크를 먼저 하면서 풀어내고 있다, 뭐 이 정도로 볼 수 있겠네요. 자, 근데 비숍이 바깥으로 나가는 이 통행료가, 어, 무료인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공짜가 없어요. 자, 지금 흑이 이걸 만들기 위해서 사실 폰을 한 번 더 움직였거든요. 그러니까 수를 한 번 더 쓰면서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제 흑도 어느 정도 이제 정당한 그 대가를 지불했다, 뭐 정도로는 좀 이해할 수 있겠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제 대응을 해줘야 될 텐데, 진짜 뭐 무난하게 그러니까 상대 브레이크를 막아서 뭐 이 정도 나이트 전개하고, 그러니까 핀에 걸리고 이제 흑이 이렇게 딱 폰구조 잡을 수 있는 순간까지 가게 되면, 자, 이거는 뭐 거의, 거의 대등하다, 혹은 이제 흑이 조금 더 괜찮다까지도 좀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그러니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프렌치 디펜스랑 거의 비슷한데 지금 비숍도 바깥으로 꺼냈고, 그 다음 디포에 대한 압박, 그 다음 퀸사이드 확장까지도 그러니까 흑이 충분하게 경기를 또 풀어갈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제 백은 곧장 상대 폰을 잡고 올라갑니다. 자, 이거는 상대의 어떤 이 전제를 부수겠다라는 아이디어가 깔려 있는 거죠.
지금 흑이 여기서 이 통행료를 지불하면서 결국 이제 폰을 두 번 움직였는데, 근데 이걸 할 수 있는 기본적인 근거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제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전제는 바로 이 폰 구조가 닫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앙 폰 구조가 닫혀서 이렇게 열릴 만한 어떤 이 이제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를 한 번 더 쓰더라도, 그러니까 어떤 전개의 그 속도라든지 전개의 양보다, 그러니까 전개의 어떤 퀄리티, 그러니까 질을 높이겠다는 아이디어가 깔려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이 폰을 잡고 올라가게 되면, 자, 폰 구조가 조금 일부 열렸고, 자, 이후에는 씨 포까지 따라 올라가면서 이제 흑이 이 플레이를 하는 어떤 이 전제 자체가 무너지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제 백이 조금 더 이거 활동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이제 다른 요소를 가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대 폰을 잡고 올라갔고요. 자, 흑도 여기서 이식스를 하면서 일단 구조부터 잡아요. 일단 상대가 잡게끔 유도를 했기 때문에 일단 비숍 바깥으로 꺼내는 것보다, 자, 일단 이 폰을 회수하고 그 다음 이제 수비 스탠스로 좀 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나이트 전개하면서 비숍 대각선 열고선 이제 플레이하는 것도, 어, 충분히 가능한 방법이기는 해요. 자, 일단은 이식스가 되면서 진행이 됐고요. 자, 백은 에이 쓰리로 일단 상대 폰을, 어, 이제 내주고 나서 이제 비 포로 올라갈 수 있는 준비를 합니다. 자, 나이트 전개되고 흑이 곧장 에프 식스까지 밀고 들어가요. 자, 여기서부터는 어느 정도 이론적인 싸움이 펼쳐지는데, 어, 일단은 이정까지 그러니까 진행된 기보가 있기도 하고, 그다음 선수들도 굉장히 좀 빠르게 이제 수를 이제 두고선 들어가거든요. 자, 에프 식스의 브레이크가 나오는 모습이고요. 자, 백은 비 포로 비숍 밀어내고, 자, 비숍 비 투까지 연결을 합니다. 자, 결국 이 중앙 어두운 칸에 대한 싸움을 이제 백이 어, 이제 풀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에이 파이브를 이용해서 비 포에 타격 한번 넣어주고요. 자, 폰 끌어들이고 나서 나이트가 전개됩니다. 자, 이러면 폰이 올라갔기 때문에 씨 파이브 칸을 이제 나이트라든지 혹은 이제 이후에 비숍이 또 활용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자, 게다가 지금 이 파이브에 계속 지속적인 압박을 넣어주고 있어요. 자, 상대가 폰을 잡는 경우라 그러면 결과적으로 에프 식스는 충분한, 어, 지원을 가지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제 흑이 중앙에서 조금 더 넓은 공간을 확보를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은 이제 이 파이브 칸에 조금 더 힘을 주면서 경기를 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비숍 전개가 되고요. 나이트가 에이치 식스 가면서 에프 세븐 칸에 들어가려고 해요. 자, 지금 같은 경우 대각선이 이미 잡혔기 때문에 에프 파이브 칸 가서, 자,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하면서 구조가 망가지는 건, 자, 이건 바람직하지 않겠고, 자, 오히려 에프 세븐 칸을 이용하면서, 자, 이 파이브 칸에서 그러니까 상대에게 조금 더 압박을 걸려는, 어, 이제 아이디어를 가져왔어요. 자, 퀸 이 투가 전개가 됐고요. 자, 흑은 그대로 캐슬링까지 이어갑니다. 자, 그리고 백은 여기서 씨 포로 올라가면서 이 상대 이 대각선을 공략하려고 하죠. 지금 여기서 교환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결국 이 킹이 조금 더 노출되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이제 백이 주도권을 가져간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건 나이트를 에프 세븐 칸 데리고 오면서 이제 이 파이브에 대한 반격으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포인트라면 이제 퀸 이 투가 되고 나서 지금 이 식스 칸이 조금 약하긴 하거든요. 자, 근데 곧장 폰을 잡고 올라가는 건 좋은 선택이 안 될 겁니다. 당장에 나이트만 이렇게 전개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비숍 대각선이 열리면서 어차피 수비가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 지금은, 어, 전술적으로 그러니까 비숍으로 잡는 게 조금 더 좋은 이제 선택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비숍 교환 가능성이 열렸고, 그러니까 교환이 된다면 이 퀸까지 오기 때문에 자, 이건 폰을 공략할 수가 없고, 자, 그렇다고 여기서 이제 바로 잡고 올라가기에도 지금 백이 아직 캐슬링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후에 이 비숍에 대한 공격과 더불어서 그러니까 핀에 걸리는, 그러니까 이것까지도 좀 고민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 되죠. 자, 그래서 백은 여기서 씨 포를 올리면서 일단 상대 밝은색 칸들을 공략하려고 하고요. 자, 그 나이트 에프 세븐으로 자, 이 파이브에서 반격을 하는 모습이 됐어요. 자, 디 파이브에서 폰을 내주지만 이 파이브에서 폰을 잡아냈고요. 자, 대각선이 가방되면서 이 밝은색 칸도 어느 정도 수비가 되죠. 자, 여기서 이제 나이트, 비숍까지 전부 다 교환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진행이 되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 경기 들어 처음으로 이제 실수가 나오거든요. 자, 지금 폰 숫자는 같고 이쪽에서 지금 마지막 긴장이 남아 있거든요. 자, 근데 이 긴장을 어떻게 풀어낼까가 그러니까 살짝 좀 고민이 되는 상황인데, 지금 당장에 이 파이브를 잡는 거는 이 비숍 에프 식스에 걸리면서 이제 문제가 되고, 자, 그렇다고 이 식스를 잡는 거는 상대 비숍 전개를 도와주니까, 자, 이 또한 좀 마음에 드는 상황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나이트를 전개하면서 디 파이브를 간접적으로 지키거든요. 자, 이거 상대가 잡았을 때 이제 나이트로 교환하고, 그 다음에 비숍 씨 포를 이용해서 간접적으로 나이트를 지키겠다는 건데, 자, 근데 이게 체스닷컴 이 분석에 따르면, 어, 물음표를 받는 실수가 되고 말았네요. 자, 칸-, 그 컴퓨터 엔진 평가상으로는 여기서 디 식스로 그냥 폰을 희생하는 게 조금 더 나은 선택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상대 폰 구조는 약하기 때문에 하나 돌려주고 나서 그 다음 이제 회수를 하면 된다. 그러니까 이런 좀 아이디어가 깔려 있는 거고, 그 다음 이 폰 교환을 하지 않게 되면 이 비숍의 어떤 활동성을 제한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나중에는 비숍이 그러니까 다른 대각선을 이용해서 이게 전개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지만, 자, 그럼에도 폰을 하나 덜, 던져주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좀 풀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었다고는 합니다. 자, 이거는 이후에 이 비슷한 경기가 나온다 그러면은, 어, 충분히 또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좀 아이디어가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나이트가 먼저 전개되면서 조금의 실수가 나왔고요. 자, 폰 교환하고 이제 나이트가 디 파이브까지 올라갑니다. 자, 근데 여기서 흑이 이제 순순히 비숍 나이트 교환을 해주질 않죠? 자, 비숍 씨 파이브가 되고 나니까, 자, 이거는 흑이 오히려 이제 기물 활동성을 가지면서 좀 주도권을 가져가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당장에 에프 투에 대한 지금 위협도 걸려 있는 데다가, 그 다음 지금 폰이 제거가 됐기 때문에 이게 캐슬링을 풀어낸다고 봐도, 그러니까 비숍이 전개되면서 곧장 이 나이트에 대한 압박이 들어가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나이트가 이제 뒤로 빠지면서 일단 좀 수비적인 스탠스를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구조적으로는 폰 구조에 약점이 있지만, 근데 지금은 포지션이 열려있기도 하거니와 또 지금 흑이 또 비숍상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또 에프 파일이라는, 그러니까 좀 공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요소를 본다 그러면, 그러니까 흑이 조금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물론 그럼에도 이제 백이 나, 다음 수에 뭐 비숍 씨 포 같은 걸 해서 그러니까 상대 비숍상을 제거하고 그러니까 충분히 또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자, 그럼에도 이 마이너 피스 차이에서 그러니까 흑의 어두운색 비숍이 나이트보다는 조금 더 그러니까 월등히 좋은 일단 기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안드레이킨이 좀 재밌는 수를 두거든요. 자, 꽤, 꽤 이제 오랜 시간 고민을 하고 나서 비숍 디포를 두게 됩니다. 자, 근데 이게 공교롭게 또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를 받는 수가 됐네요. 자, 일단 상대 룩에 대한 공격을 한번 넣어주는 건데, 근데 이렇게 되면 백에게 이제 다른 기회를 한번 내주거든요. 자, 아르준 에리가이시가 이걸 놓치지 않고 퀸 에이치 파이브로 연결을 합니다. 지금 룩에 대한 공격은 들어가지만 지금 역으로 체크메이트 위협이 걸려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룩을 잡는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에이치 세븐을 퀸으로 먼저 잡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비숍으로 먼저 잡아서 퇴로 막아놓고, 그러니까 끌어들인 다음에 그 다음 체크메이트까지 연결되는 이 패턴이 가능하겠어요. 자, 근데 이제 안드레이킨도 이제 비숍 디포를 할 때 이걸 놓쳤다라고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놓친 것 같진 않고 오히려 그러니까 이걸 좀 이용해서 상대를 공략하려는 좀 아이디어가 깔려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지 식스를 하고서는 상대 이 퀸을 밀어내게 되거든요. 자, 이러면 더블 어택이 일단 일시적으로 걸리는 상태죠. 자, 백은 곧장 비숍 희생까지 들어갑니다. 자, 일단 흑은 요거를 잡을 수가 없는 상태죠. 왜 그러냐면 이게 비숍이 걸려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안전한 희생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여러분 킹 밀려나고 체크해서 다시 끌어들인 다음에 비숍 잡으면서 일단 기물은 되찾아놨고, 그 다음에 이 룩까지 살리게 되면 이거 확실하게 그러니까 백이 앞서가는 상황이 되니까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안드레이킨이 준비했던 거는, 자, 희생까지는 받아주고, 자, 그 다음에 퀸을 이 세븐으로 연결을 하는 거였어요. 자, 이러면 에이치 세븐도 지켜졌고 비숍도 지켜졌기 때문에 다음 수에 비숍을 잡는 이제 위협이 하나가 걸리고요. 그 다음 여전히 비숍이 또 에이 원 룩을 또 같이 걸고 있거든요. 자, 이렇다는 건 폰을 하나 내줬다고 하더라도 이제 유리한 교환으로 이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상황이 된다는 뜻이겠죠. 자, 비숍이 일단 이 포로 빠지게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비숍 룩 교환이 이제 가능해지는 상황인데, 자, 근데 여기서 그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어, 사실 이거는 놓쳤다라고 보기보다는 선택을 하지 않았다라고 이제 보는 편이 맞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사실 비숍 디포가 들어갔을 때부터 이 비숍 룩 교환은 어느 정도 그 계획은 했을 거란 말이에요. 자, 근데 이 포지션을 평가하는 과정에서 아, 이게 흑이 승리할 만큼의 어떤 유리함이 충분하지 못하다. 그러니까 이 정도로 평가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금 상황적으로는 이제 보면은 나이트 폰 대 룩 싸움이거든요. 자, 근데 킹이 조금 노출되어 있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이제 흑도 조금은 그러니까 불편한 부분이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퀸이 그러니까 바로 이제 교환되는 상황이라 그러면 이건 확실하게 흑이 앞서가는, 그러니까 잡아가는 그림이었을 거예요. 자, 근데 퀸이 유지가 된 상태로, 어, 이렇게 계속 압박이 걸려 있는 데다가, 그러니까 언제라도 나이트가 이제 침투할 수 있는 가능성과 그다음 구조적인 약점, 그러니까 이런 들, 것들까지 좀 본다 그러면, 자, 이거는 조금 애매한 이제 부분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근데 물론, 물론 이제 엄밀히 말한다 그러면 결국 이제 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흑이 유리한 건 맞지만, 근데 이제 그 이제 승리가 가능하냐, 이건 좀 다른 이제 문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룩 에프 포가 되면서, 자, 일단은 에프 파이브를 이용한 doubling, 자, 그다음에 이제 공격을 조금 더 준비를 합니다. 자, 비숍이 디 파이브로 가면서 일단 비숍 교환 가능성이 열렸고요. 자, 교환되게 되면 나이트가 이제 들어가면서 포크가, 이제 포크가 전술적으로 활용이 되겠죠.
자, 그래도 이제 룩이 doubling 되면서 이제 에프 파일에다가 압박을 겁니다. 자, 지금도 이제 그 비숍과 룩 교환은 어, 충분히 가능한 또 이제 상황이긴 했죠. 자, 근데 이제 앞서도 선택하지 않았고, 자, 지금도 일단 이 교환을 하기보다는 그러니까 룩을 배치하면서 조금 더 이제 상대 진영에 압박을 거는 자, 플레이를 좀 선택을 하게 됐어요. 자, 이러면 에프 투에다가는 압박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대각선을 이용한 이제 플레이까지도 충분히 또 가능한 상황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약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파이브까지도 그러니까 좀 충분한 지원을 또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자, 룩이 배치되면서 나이트를 수비를 해주는 자, 모습이고, 자, 킹이 조금 더 안전한 칸에 배치가 됩니다. 자, 지금 이제 흑진영에서는 이제 거의 대부분의 기물들이 활용이 되고 있고, 이제 퀸이 이제 공격에 가담하면서 이제 압박의 수위를 이제 높이려고 하겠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이제 바로 이제 상대의 긴장을 풀어내기 위해서 자, 지 쓰리로 룩 한번 밀어내버리고요. 자, 그 다음에 비숍 교환, 자, 이후에 어 이제 룩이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에프 투를 조금 더 강화를 해줍니다. 자, 그럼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이제 어 상대 비숍을 공격할 수 있는 이제 다른 기회가 또 생겨나는 거니까요. 자, 여기서 나이트가 가면서 비숍을 위협했을 때, 자, 비숍이 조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자, 비숍이 비 투에 가면서 일단은 이 파이브 칸을 조금 더 강화하는 상황인데, 글쎄요, 이제 컴퓨터 엔진상으로는 비숍을 그냥 뒤쪽으로 물러서 그러니까 이 대각선을 유지하고, 그 다음에 이 파이브를 주는 대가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퀸이 가서 비 파이브를 이제 제거하고 그 균형을 맞추는 게 조금 더 이제 나은 선택이었다고 합니다. 자, 근데 비숍이 비 투에 가면서 일단 이 파이브를 지키게 됐고, 그러니까 이걸 좀 풀어내는 과정 속에서 안드레이킨 시간을 많이 썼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조금의 이제 부정확한 수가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퀸이 이 중앙 칸에 자, 배치가 되면서 대각선을 확보를 해줬고요. 자, 그 다음에 룩이 에프 포에 들어가면서 상대 퀸을 한번 공격을 합니다. 자, 지금은 이 대각선이 잡혀있기 때문에 이걸 잡게 되면은 이 지 파일에서 공격당하면서 그러니까 위험해지는 상황까지 이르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퀸이 좀 피하게 되는데, 근데 여기서 이제 약간의 또 실수가 나오게 됐고요. 자, 지금은 이제 에이치 파이브 칸을 이용해서 룩을 지키고, 자, 그 다음 이제 나이트를 다시 돌려오는 시간을 갖는 게 조금 더 나은, 어, 선택이었다고 해요. 자, 근데 이제 조금 부정확한 수가 나왔고요. 자, 퀸이 가서 이제 룩을 때리니까, 자, 퀸이 이제 한 번 더 이제 수를 쓰면서, 자, 일단 룩을 지키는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자, 룩 에프 파이브가 걸리면서 퀸을 한번 위협하고요. 자, 여기서 나이트 이 쓰리가 되면서 이제 좀 대량의 이제 기물 교환이 만들어지거든요. 자, 지금 포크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흑 입장에서도 이제 좀 물러설 수가 없는 상황이고, 자, 서로 간에 이제 그 퀸 교환 이후에 마이너 피스까지도 교환이 됩니다. 자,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앞서 이 희생했던 폰을 이제 흑이 잡아내는 데까지 성공을 하거든요. 자, 이러면 폰 균형도 맞아 있고, 그 다음 이 퀸 사이드 쪽에서는 이제 흑이 조금 더 앞서가는 이제 모습이 되죠. 자, 그럼에도 이제 흑킹이 조금 더 노출되어 있다라고 하는 좀 단점은 드러나는 상태고요. 자, 룩이 이제 오픈 파일을 잡으면서 상대 뒷공간을 공략하려고 합니다. 자, 폰 전진을 하면서 이제 비 파이브까지 노리게 되는데, 자, 근데 여기서 에리가이시가 룩 디 원으로 자, 상대 킹에 대한 공격을 이제 넣게 돼요.
자, 지금 이 뒷공간에 대한 이 침투가 이제 사실상 오픈 파일 두 개밖에 없는데, 자, 모두 다 백이 좀 확보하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렇다면 이거를 좀 막아야 되겠는데, 그러니까 룩이 씨 파이브 가서 단순하게 수비를 하자니, 그러니까 교환되고 나서 이 비폰 전진이 너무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룩 비 원 배치하고 나서 이 쭉쭉 치고 올라가는, 자, 이걸로 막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고 여기서 이제 킹이 이제 앞쪽으로 나와서 이제 도망가려고 하더라도, 근데 이 경우라 그러면 어차피 그러니까 체크 당하고 밑으로 내려오는 경우라면 이 그 여섯 번째 행에서 또 이제 폰이 잡히게 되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다시 한번 이제 비폰이 또 전진하는 상황이 된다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상대 폰을 잡는 결정을 내리는데, 자, 근데, 어, 이게 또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를 받는, 어, 실수가 되고 말았네요. 자, 지금 컴퓨터 엔진상으로는 그러니까 유일하게 이 포지션을 그 균형을 맞출 수 있는 수가 이 쓰리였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폰을 하나 이제 던져주는 셈인데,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 그러니까 다른 룩을 이제 수비에 활용할 수 있는 이제 아이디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폰 주고 나서 잡게 되면 지금 백이 노리고 있는 게 이 백 랭크에 대한 이제 직접적인 공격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로 칠 랭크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백 랭크 노리는 요 플레이를 지금 그 계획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경우에 있어서 룩이 가면서 일단 그러니까 지 에잇 칸을 또 수비를 해주고, 그러니까 다른 이제 친구가 와서 그러니까 체크해서 끌어들이고 칠 랭크로 공격하려고 봤을 때 이 다른 룩이 가면서 수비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컴퓨터 엔진상으로 유일한 그러니까 수비 방법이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상대 폰을 잡는 결과가 생겼고요. 자, 이러니까 룩이 칠 랭크 들어가면서 자, 일단 체크메이트 위협이 걸립니다. 자, 이러면 이제 룩이 이제 복귀하면서 이제 G의 에잇 칸을 수비를 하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에리가이시가 자, 이거를 상대를 공략 정확하게 그러니까 공략을 해내게 됩니다. 자, 에이치 포가 들어가면서 룩을 공격하는데 지금 룩은 지 파일을 떠날 수가 없죠. 자, 룩이 일단 피하니까 자, 뒤로 가면서 일단 그 상대 룩 끌어들여 놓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칠 랭크를 위협합니다. 자, 룩이 일단 다시 빠져나가니까 체크 이후에 다시 돌아오면서 그러니까 또 한 번 체크메이트 위협. 자, 이러면 구석으로 숨을 수밖에 없죠. 자, 그러니까 에이치 포도 그렇고 이제 계속 이 상대를 괴롭히면서 이제 수를 벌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 다음 킹 위치 잡아놓고 나서는 이 에이치 폰의 전진이 시작이 되죠. 그러니까 폰이 에이치 세븐까지 가게 되면 결국 이 백 랭크를 지킬 수 있는 기물이 그러니까 지금 하나도 없고, 그 다음 지금 오픈 파일은 이제 두 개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전부 다 이제 백이 틀어주고 있는 그러니까 모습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다른 오픈 파일이 있었으면 이렇게 돌아가서 그러니까 수비하는 또 이제 모습이 되기도 했겠죠. 자, 결국 이제 폰이 올라가고요. 자, 이제 뒷공간을 노려서 그러니까 위협을 걸지만, 자, 킹이 이제 달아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자, 폰이 에이치 세븐까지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상대에게 항복을 받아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자, 이 경기 결과로, 어, 아르준 에리가이시가 라이브 rating에서 이천팔백을 넘겼어요. 자, 역대 열다섯 명밖에 얻지 못한 기록인데, 자, 거기에 이름을 올렸다라고 하는 거는, 어, 체스 선수로서 정말 큰 이제 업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 자, 인도 선수로는 이제 아난드 다음으로 두 번째로 이천팔백이 된 선수가 됐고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이천이십 년대 이후로 본다 그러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새로운 세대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선수로는 그러니까 피로우자도 다음으로 일단 이천팔백이 된 선수다 보니까 정말 이제 앞으로가 기대가 되는 일단 선수라고 좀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